안녕하세요. 삼월 오일 아침 묵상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점점 더 예루살렘으로 가까이 가고 계시죠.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여정 속에 일어나는 세 가지 사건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대한 예고이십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일에 살아나리라. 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 열두 제자들을 함께 데리고 가시면서 예루살렘에서 겪게 될 자신의 운명을 세 번째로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예수님을 의미하죠. 어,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져서 사형 선고를 받을 것이고요. 또 이방인들에게 넘겨져서 조롱과 채찍질을 당하고 십자가에 달리실 것이지만 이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시죠. 이 예루살렘에 가까이에 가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점점 이 수난 예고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해 보여주십니다. 알려주시다는 것이죠. 어, 앞으로 일어날 그런 일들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그들의 마음을 준비시키기 원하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는 있는지 이렇게 세 번씩이나 강조하시면서 수난 예고를 가르치신 그 예수님의 마음은 이해하고 있는지 의심이 될 정도로 이후에 나오는 제자들의 모습은 참으로 이기적이고 미성숙한 행동을 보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에는 그러한 제자들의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좌편에 하나는 주의 우편에 앉게 명하소서. 자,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고난받는 인자의 길을 언급하실 때에 요한과 야고보의 모친은 두 아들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어머니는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죠.
이러한 요청은 십팔 장 이십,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주어질 보상에 대해서 설명하시면서 이 제자들이 열두 보좌에 앉을 것이라는 약속을 들려주셨죠. 그 약속을 듣고 이 제자들은 마음 가운데, 아, 내가 이제 열두 보좌에 앉을 것인데 예수님은 이 서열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되겠다라고 이 그러한 마음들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가까이 오자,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왕으로 예루살렘에 가시면 다스릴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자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신들이 드디어 높은 자리에 오를 것이라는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요한과 야고보는 엄마 찬스를 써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시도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이십 절에 나오는 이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는, 어머니가 이제 예수님께 나와서 청탁을 하는데요. 이 세베대의 아들, 세베대의 아들 어머, 아들의 어머니는 누굴까요? 아, 사실 이 어머니는 예수님의 이모였습니다. 이모인 살로메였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와는 자매 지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 이 요한과 야고보는 예수님의 사촌이었던 것이죠. 예, 그렇게 예수, 예수님의 사촌지간, 친척지간, 그렇게 친인척 관계를 동원해서 지금 요한과 야고보는 예수님의 양옆 권력의 핵심부를 요청하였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그들의 요청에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자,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에게 예수님이 마실 잔을 마실 수 있는지 물어보십니다. 이 구약에서 잔은 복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하나, 주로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로 표현됩니다. 따라서 이 잔은 예수님의 형벌의 잔을 언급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이 이 잔을 마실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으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무리들이 예수님을 체포하러 오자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난의 잔을 함께 공유하기보다는 그곳을 떠나기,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기 급급했던 것입니다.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고보와 요한은 그 잔을 마실 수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영광스러운 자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고난은 감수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좌우편에 앉는 것은 아버지의 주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의 어머니 살로메는 십자가 형장에서 예수님이 고통당하는 장면을 지켜보았죠. 아, 예수님의 좌우편에 누가 있었습니까? 예수님의 좌우편에는 강도들이 매달려 있었습니다. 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 친족 찬스, 엄마 찬스를 사용해서 높은 자리를 선수치려고 했던 것을 제자들도 듣고 보게 되죠. 이십사 절은 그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나옵니다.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자, 나머지 제자들이 세베대의 아들들의 요청을 듣고는 화를 내죠. 왜냐하면 좌우편에 앉으려는 마음은 이 두 형제뿐만 아니라 열 제자도 똑같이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제자들의 그 욕심을 아시고는 제자들을 불러서 당시 사회가 추구하는 권력의 모습과 하나님 나라에서 으뜸의 모습이 어떠한지 설명해 주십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자, 세상의 권세자들이 원하는 모습은 자신이 가진 힘을 이용해서 세상의 주인이 되는 것이고요. 다른 사람을 부리며 위에서 아래를 향해 권위를 행사하는 모습이 바로 세상 권세자들이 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사회에서 다른 사람을 다스리려면 힘이 있어야 했죠. 그래서 힘 있는 자가 되려고 그렇게 다른 사람을 짓밟고 올라가려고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세상의 권세자들과는 달리 제자들은 섬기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반드시 섬기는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계시죠. 그러시면서 이 제자들의 모본으로 인자의 길을 이십팔 절에 설명해 주시죠. 이 인자의 길은 무엇입니까? 아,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설명하십니다. 자, 다니엘서 칠 장에 보면 인자 같은 이가 예언이 되죠. 그는 원래 천상의 지위를 가진 존재로 아, 묘사가 됩니다. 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온 세상을 다스릴 왕의 권세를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죠.
아, 그러한 인자는 가장 높은 곳에서 모든 피조물의 섬김을 받아야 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그 인자이신 예수님은 섬김을 받는 왕이라, 왕이 아니라 섬기는 종으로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이사야 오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을 고난받는 종의 모습으로 묘사하죠. 대속물로 오셔서 고초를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는 생생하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그것은 자기 백성을 대신하여 희생당하시는 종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힘과 직위를 가지고 통치하며 다른 사람들을 찍어 누르기보다는 타인을 위해 희생하고 섬기는 삶의 모본이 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져오신 하늘나라는 크게 되려는 욕망 자체를 합리화하지 못하는 나라입니다. 하늘나라의 제자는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생각 자체를 포기해야 합니다. 이런 점에서 교회는 이 땅에 존재하지만 이 땅의 논리가 아니라 하늘나라의 속성을 따라야 합니다. 잃어버린 양인 작은 자를 살리기 위해 낮아져서 희생하는 목자처럼 자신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을 회복하기 위해 목, 목숨으로, 몸값으로 주기 위해 오신 예수님처럼 교회는 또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은 섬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섬기는 종의 모습이 하늘나라의 제자들에게 주어진 삶의 방식인 것이죠. 이 섬기기 위해 낮아진 제자가 진정으로 큰 자로 인정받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제자들을 향한 말씀을 마치시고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실 때에 두 맹인을 만나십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도성을 향해 가실 때 길가에서 두 맹인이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을 다윗의 아들로 부르면서 예수님께 눈을 고쳐달라는 요청을 합니다. 이 그들이 불렀던 이 다윗의 아들은 메시아를 의미하죠. 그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무리는 이들에게 침묵하라고 꾸짖습니다. 그러나 두 맹인은 무리들의 꾸짖는 요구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더욱더 소리질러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그렇게 포기하지 않는 그들의 참된 믿음을 보신 예수님은 그들의 소원대로 그들을 볼 수 있게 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들은 눈만 고침받았던 것이 아니라 그 영혼도 구원받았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니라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그들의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이 두 맹인의 모습 속에서 몇 가지 영적인 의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은 형벌의 잔을 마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서도 긍휼이 필요한 자들의 소리에 응답하셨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으로 부르짖는 자들의 기도를 결코 거부하실 수 없으시며 반드시 듣고 응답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예수님 앞에 간절히 나아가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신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예수님께 긍휼을 구한 두 맹인은 욕망으로 영적 시야가 가려져 있는 그러한 두 제자들과 대조됩니다. 높은 자리만을 구했던 이 두 제자들의 모습과는 달리 두 맹인은 긍휼을 베푸시는 예수님의 정체를 정확히 알고 예수님께 다가갔지만 제자들은 고난받는 메시아의 길을 보지 못하고 예수님이 알려주시지만 그 이야기는 듣지 못하고 자신들이 원하는 것들만 생각하고 자신들이 요구하는 것들만 예수님께 요청하는 그런 영적인 난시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 맹인의 치유는 종교 지도자들의 영적 무지를 암시해 줍니다. 맹인들은 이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을 믿고 보았지만 아, 종교 지도자들은 백성들을 빛으로 인도해야 되는 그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정체를 알지 못한 채 영적인 맹인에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결국 눈먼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배척당하고 죽음으로 내몰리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는 우리가 이 눈에 대한 교훈을 나누었었죠. 악한 눈이 아니라 성한 눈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는 눈에 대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리고성의 두 눈 못 보는 맹인이 육신의 눈은 못 보지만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께 소리쳤을 때 예수님의 치료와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볼 수 있는 영안이 없었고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죠. 그렇다면 제자들은 어떨까요? 오늘 본문에 나온 제자들의 모습은 자신들이 원하는 것들에만 귀를 기울이고 원하는 것들만을 수용하려는 영적으로 정말 형편없는 시력을 가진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세 번씩이나 자신의 수난을 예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기보다는 높은 자리에만 관심을 두고 있는 제자들의 이러한 모습은 어찌 보면 우리의 모습을 대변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더라도 자신이 듣기 원하는 부분만 듣고 나머지 말씀은 구렁이 담 넘어가듯 쓱 넘어가 버리는 우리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더불어 우리의 권력에 대한 눈, 높아짐에 대한 시각이 이 말씀을 통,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달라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섬김으로 우리를 이끄셨듯이 우리도 섬기는 지도자가 되어 교회를 이끌고 사회를 이끄는 그러한 영적인 눈을 가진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상태를 살펴보게 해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의미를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영광의 자리만 구하지 않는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옵소서. 높아지고 대접받기를 즐기는 본성을 꺾게 하시고 가장 낮아지시고 먼저 섬기신 이 주님의 삶을 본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잠했던 입과 깜깜했던 눈이 열려서 주님만을 구하는 기도의 믿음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